저 최대한 피들 네.
전력 먹자.
아, 씨발.
와, 씨발 새끼.
아, 궁 써.
야.
나이스.
야, 콩, 안 꽁아리.
이렇게 쳤어.
이래 뒤에.
나이스. 싸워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너무 잘했고.
뭐야.
나이스.
절로 가는 어림도 없어. 보여줘, 탑베이트하게.
나이스.
보여줘, 이지현 보여줘.
으아.
먹었다.
보여줘. 이야.
나이스.
왜 이렇게 이게 티어가 낮은가 보다.
빼나. 아, 맞다.
누리야.
네?
질리언 궁이 그게 최선이면 난 너의 질리언을 시켜줄 수가 없다.
어, 뭐야.
아, 혹시나
확인해요.
으아.
야, 누리야.
으아. 오.
야!
아니.
좀 더 신경 써볼게요. 방금 넉넉한
아.
야, 야,
습니다.
아, 붙지마, 붙지마.
아!
아, 알려줄래. 아, 아, 오, 오.
누리 디테일 타야 돼, 돼. 시안이다?
오케이. 와, 얘 미쳤다.
나이스, 와.
엄청
이거지. 매무리 해줘. 아이.
나 가고 있어. 나한테 맞았어.
한주 나도. 킹수, 킹수.
맞췄어.
빨리 먹자. 먹어, 먹어, 뭐해?
보고.
먹어, 씨부랄 피 2000이잖아. 왜 안 먹어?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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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수의 초.
그거 잘해야 된다, 그거 둘이 다.
오케이. 잘할게요.
공수 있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아이,
뭐 아쉬운데?
공포.
들어가시고요. 들어가시고요.
다음.
다음. 나도 맞아, 이게? 큰 거 오냐?
기다려.
어, 씨발. 이거지. 바로 가, 바로 가. 믹서기 간다, 믹서기 간다.
공포가 쿨이네, 까비.
에스테크 유지했어. 믹서기.
나이스.
저 피들 볼게요.
갈게요, 형님. 야, 나이스, 마요. 봐줄게요.
피들 보세요.
가자. 어, 좋아, 좋아, 좋아.
나 멀어.
어, 왜 이렇게 잘해, 너 오늘? 이거.
아무거나 쳐.
나 콩 없다.
오케이.
여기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 노플이다.
레오나 다시 보. 오케이. 앞에 가.
Let's take it slow. Where you go, I go
씨발 뭐야 이거.
오.
too.
저 3일 한번 바꿔볼까요?
And if you hit the bottom, I'm going down with
아, 오뀨 와, 나이스.
뭐야 이 새끼.
you. Let's take it slow.
와드일 것 같아.
이야, 일단은
저, 이거 묶어볼까요?
아니야. 너 ward가 없잖아. 레즈 있니?
레저 없어. 이거?
너 먹어. 너 필름 좀 해. 이거 하고 전령 가자.
이거지.
네, 바로 갈게요.
렌즈 몇 초니?
레저 7초.
근데 아마 여기나
이거잖아.
9, 9.
헤디야.
네.
야, 미 싸운다 싸운다. 야, 단우리 와봐. 고수 살려 고수. 나이스 헤디.
와, 헤디 공 뭔데?
깃털 진짜 존나 많다. 아, 아깝다. 이거 다 맞췄는데. 와, 깃털 16개인데 딴 거 필요 없어. 3이라 W로 룰루 W만 막으면 돼.
You're looking all concerned, like we're gonna drown.
안 빠졌네.
But we both know how to swim, no worries,
가자 가자. 지금 딱 막아버렸죠. W 날라올 때.
Where you go, I go too.
지금이니. 그 W 쓰는 모션은 좀 다르거든, Q랑.
Let's take it slow. Who cares where we gotta be?
나이스 나이스 무적이 너무 좋았어.
이거 bottom 뒤봐줄게요. 저 뛰는 중.
이거 한 번 더 막자 스턴. 여기까지.
아이.
해찬도 없어?
갔다 왔어요.
저 가긴 해요. 이거 피를 조심해야 돼, 근데.
그냥
야야, 코사한다.
오, 오뀨 뭐야? 나이스다.
여기까지.
솔로 조졌어.
나이스 안 내려가.
나이스.
내가 본다.
여기 3일.
야, 들어가도 돼.
이거 한번 열어볼래? 헤카림 열든?
가자 가자.
네.
한번 열어봐. 고 mid 봐줘. Mid 봐줘, mid.
네, 여기 볼게요.
갈게.
아, 아,
나 굴러갈게요.
나이스.
나이스.
갈게.
저는 탑이에요.
오케이. 어, 이거 잘한다. 아니, 이거.
나이스!
아이, 나이스.
뭐야 이거. 내가 할게. 비켜.
오케이, 아니. 궁 없어, 노궁. 할만해.
내가 할게.
나이스.
내가 할게. 비켜! 아씨, 나한테 주지. 이거지.
Nice.
싸웠어. 이거잖아. 이게 3이라지.
빠!
뭐야. 터지는 거 아니지, 가기 전에. 야, 상대가 더 빨라.
나 커져라. 없네.
하더람프.
맞아.
나 살려준대.
아, 괜찮아, 우리. 너 그냥 쭉 빼라.
오케이.
타워 쳐볼게.
이거 대놓고 텔 탔거든?
야, 버프 줘. 그래, 이거야. 기음이 지린다고, 이게 아펠리오스가.
나이스! 그거 뭐야? 죽여, 다 죽여.
와.
나이스.
한 번 더 가냐? 큰 거 가냐?
어.
나이스!
아, 이건 뭔데?
야, 사리쿵, 사리쿵.
나이스. 아이고, 아, 저기 안
형아, 살려줄래? 나이스.
나 이제 궁 없.
가는 중.
이렐리아 궁 없을걸? 누리 보여줘.
다누리.
와, 뭐야?
오케이, 잡았어.
와, 뭐야?
와, 완전 좋다.
일로와, 시대 복수다. 언제 차이 개새끼야. 미니언, 오케이.
어.
야, 변수 제거.
다크 용으로 점프해 그냥. 나 이거 가인이야.
괜찮아, 괜찮아. 무적이야. 싸워, 싸워, 싸워.
룰루 나 바로 커져라다.
네.
나이스!
아, 나이스.
야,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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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와.
가자. 아, 씨발, 텔. 됐다. 살아라. 개오바야, 씨부랄. 아, 이게 궁이 안 이어지네. 와, 존나 세다. 미쳤는데, 데미지? 아, 맞춰놨어. 나이스. 이 맞추고. 나이스. 이거지. 이게 바루스.
용 15초인데 저기 정글 5초 남았거든?
키아나 없긴 한데, 바로 쳐볼까?
너네끼리 할 수 있으면 해봐.
아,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야, 국서, 국서 하자, 하자.
야.
국서, 국서. 국서 줘!
야.
CC가, 이게 최선이야?
와, 누리 잘했다. 와우.
나이스.
전령 쓸까 규민?
아이.
아, 오케이.
저 궁 없어요? 플래시는 있어요, 형님? 자, 가요, 이거. 카이팅 줄
저 top 갈게요.
천천히.
이거 나 맞아야 돼.
네.
싸워줘 그냥 이거.
정글 봐, 정글, 정글.
저 텔 사드릴게요.
타줘 타줘.
정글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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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쫄지 마, 싸워, 쫄지 마, 싸워.
쫄지마 쫄지마. 이거 무조건 이겨. EQ 쭉 가.
네.
원딜 봐도 돼. 나 죽어. 오케이.
와, 얘 이렐리아 루시아 잘한다. 루시아 노플.
예. 가야죠!
야!
나이스.
예고.
잡아. 나 둘이야, 나 살려줄래?
오케이, 내가 오케이.
나이스.
레드 먹고 하든가.
저 레드 있어요, 형.
오케이. 야, 이거 옆에 있긴 하다. 해볼 켜?
저 2, 3초. 가봅시다. 아이고.
거의 대포 흡사 대포.
이야.
거의 순수 무빙. 거의 데프트.
빠졌다.
그래서 볼게. 나 불실 줘.
나 쉴드 3초.
난 괜찮거든? 이거 기운이 쭉 들어가봐.
네. 어,
쓰레쉬 봐줘, 쓰레쉬, 쓰레쉬, 쓰레쉬.
프레스 잡았어.
오케이요.